대한민국 브랜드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조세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사회는 길지 않게, 식수는 뭐 그렇게 길지 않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토피아 메디, 메디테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른 시리즈들이 어, 좋은 작품들이 워낙 많아서 저도 오늘 깜짝 놀라고 또 여러분들께는 말씀 안 드렸지만 어, 제가 이러면 안, 안 되는데 오늘 와서 또 찍어둔 작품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속에 작품 하나씩 꼭 찍어서 가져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교수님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가장 영향을 많이 주셨던 분이 계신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기산 정명희 선생님이신데요. 기산 정명희 선생님의 축사를 먼저 여러분들의 큰 박수 속에 청해드릴까 합니다. 정명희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매를 먼저 맞는 것이 좋다고 그럽니다. 먼저 불려나왔습니다. 어, 동서양의 철학자들은 모두 다 유토피아의 세계를 찾아서 평생을 어, 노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 왕열 선생의 유토피아 그런 그 찾는 명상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와주신 것에 대해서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왕열 선생은 한국화라는 수묵의 세계를 과감하게 뛰어넘어서 오방세계 벽을 넘고 그 터널을 넘어서 유토피아의 세계로 여러분을 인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은 화가라기보다는 보다 철학적인 학자에 더 근접하는 그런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그림이라고 그러는 건 우리말로 그리움에서 왔다고 그럽니다. 그리움을 그려내는 사람, 그게 화가인 거죠. 그림이라는 우리말의 어원이 그리움에서 왔다고 그럽니다. 그런 걸 생각할 때 오늘 왕열 선생의 한 차원을 뛰어넘는 수묵화에서 오방색의 터널을 넘어서는 그런 중후하고 장엄한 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고지식하게 수묵화라는 벽을 넘지 못하는 많은 작가들이 있습니다. 무엇으로 그렸는가는 중요하지 않은 것이죠. 무엇을 그렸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관습에 너무 젖어 있었습니다. 그런 관습으로부터, 관념으로부터 뛰어나가야, 관념을 깨부숴야 새로운 창작의 세계가 열리는 것이고, 거기가 바로 유토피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왕열 교수의 어, 호기 넘치는 작품 앞에서 여러분들은 왕열 선생에게 더욱 더 큰 작품을 만들어내도록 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왕열 교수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과 함께 또 중요한 내빈들을 소개해 주시는 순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담아놓은 대로, 마음에서 그리는 대로 왕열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니까 무슨 말부터, 무슨 말씀부터 드려야 될까 머리가 하얘집니다. <laughs> 아, 그런데 이번에는 이 전시가 광화문, 어, 광화문 아트 페스티벌 기간에 에, 특별 초대전으로, 어, 엄주관님과 엄종섭 주관과 아, 광화문 포럼에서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서 이런 전시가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한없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삼십 년 전에 에, 이 장소에서, 어, 대만의 장대천 선생님이 전시를 했을 때, 어, 저런 공간에서 언제 전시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엄, 엄주관님께서, 어, 그런 기회를 줘서, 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 그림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제가 작가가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이번에 주제는 말을 소재로, 말과 새를 소재로 한국 미술, 즉 K미술이라고 하고 요새 뭐 K아트, 어, K푸드 막 앞에다 저 K자를 붙이는데 우리 미술 쪽에서는 그 한국 미술을 뭘로 얘기할 건가, 그것을 한번 자리매김 해보고자, 어, 한 다섯 가지 요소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 다섯 가지 요소가 첫째, 한국 미술은 기운이 생동하다. 기운 생동. 그 다음에 스밍과 번짐. 어, 캔버스 위에 내뱉는 맛보다는 스밍과 번짐으로써 이게 포용력 있는 그림이 한국 그림이다. 또 한 가지는 시적인 요소인데, 에, 많이 그리지 않고, 어, 키워드만을 그려서 요점을, 에, 보여줌으로써, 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깊이를 느끼게 하는, 어, 보여주는 것보다, 아, 정신적인 면에 한국 미술의, 에, 장점이 있지 않나. 아, 그리고 갑자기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잊어버리는데, 에, 상징이 있습니다. 상징. 여기에 있는 말들이지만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건 말들이지만 이 말이 즉 나의 모습이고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살아온 우리 아버지들의 모습이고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 이 말로 나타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의 왜 다리가 길어졌나 하면은 우두커니 서서, 어, 열심히 살아오고 지난 날을 회상하면서 명상하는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리를 늘린 상태입니다. 우리 집사람이 이 말 얘기를 하면 제일 싫어합니다. 그래서 말 얘기는 좀, 좀 줄여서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 준비 영상을 찍는데 말 얘기를 했더니 아유 그 영상 그거 잘라내라고. 그래서 잘라내서 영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말은 그런 의미가 있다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 미술의 가장 또 주된 요점이 여백입니다. 아, 여백은 그리다 남은 공간이 아니라 우리들한테 생각할 수 있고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래서 이러한 다섯 가지 요소가 우리 K미술의 주류를 이루지 않나. 그래서 이 광화문에서 한국 미술이 뭔가, 우리 K미술이 뭔가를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어제 작품을 걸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는데 앞으로 더 정진해서 좋은 그림 그릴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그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특히 전시를 하면서 개인전 횟수만 많이 했어요. 그래, 그런데 에, 이렇게 큰 전시를 준비하다 보니까 경제적인 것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어, 여기 저기 우리 그 하나은행이라든가 김재원 저기 박사님이라든가 그 후원금을 받아서 이 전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전시하도록 이렇게 에, 여러분이 계신데 후원해 주신 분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감사를 드리고 어, 그분들한테 답례로 어, 저는 가진 게 그림밖에 없으니까 그림을 이렇게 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후원금 받은 것은. 근데 후원금 조금 냈는데 큰 거 가져갈 생각 하지 마시고 <laughs> 어, 여담이지만 그냥 아무튼 그 거기에 걸맞은 작품을 이렇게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왕열 교수님을 지켜주시고 늘 함께해 주신 아름다운 우리 사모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 아, 물론 우리 교수님이 전시를 굉장히 많이 횟수를 이제 기억도 못할 정도로 많이 하셨는데, 어, 한 번씩 할 때마다 정말 다 조금씩 조금씩 발돋움을 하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서 저도 사실 예술가의 아내로서 너무 힘든 나날을 사실 살긴 했지만, 어, 그때, 그때 한 번씩 이렇게 주는 즐거움이나 쾌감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온 것 같고요. 앞으로 그 남은 건강한 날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처럼 아침에 눈만 뜨면 아, 작품 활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아, 우리 왕열 작가님이 아, 최대한 건강하게 오래도록 작품 활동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그거를 옆에서 지켜보고 도와줄 수 있도록 저도 오래오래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월드 미스 유니버시티, 아, 월드 의장님이시죠. 의장님 잠시 모셔서 축사 한번 듣는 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의장님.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왕열 작가님이 요번에 캄보디아에서 제삼십이 회 World Miss Universe 세계대회를 하는데 캄보디아의 장애인협회에서 초청을 하셔갖고 우리 왕열 작가님의 이 작품 전시회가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현존하는 이 미술계의 큰 분이라는 거를 전 다시 한번 믿고, 대한민국의 메세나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월드미술 유니버시티에서 메세나에서 이 국제 메세나 협의회라는 미국 조직위원회에서 우리 왕열 작가님을 월드미술 유니버시티 미술문과위원장으로 위촉을 하셔갖고 앞으로 세계적인 활동을 많이 할 겁니다. 여러분도 많이 가지, 가져주시고 또 우리 월드미술 유니버시티 목적 취지에 맞춰서 저희가 지나온 사십 년 앞으로 사백 년까지 이 추구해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대한민국의 미술계 더 나아가서 우리 왕열 작가님의 열정을 다시 한번 박수 칩니다. 고맙습니다.